성인가요계 세계 챔피언입니다. 나태주의 무대를 소개합니다.
막걸리 한 잔. 반갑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장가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우리 나주시민 여러분 함성 주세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엄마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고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롯맨 나태주 나주 영산강 축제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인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멋있다! 잘생겼다!
아이고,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나 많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잘 지내셨죠?
네!
또 나태주가 또 나주랑 얼마나 친한 건 다 알고 계시죠?
네!
요 바로 옆 동네가 저희 고향입니다. 예, 영암이에요. 영암, 영암. 예, 어렸을 때 그래서 광주에서도 살았었고 나주에서도 있었고 영암에서도 있다 보니까 오늘 오는 내내 여러분들 만날 이 생각에 얼마나 마음이 콩닥콩닥거렸는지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시고 많이 좀 이제 얼굴 보니까 뿌듯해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 아름다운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또 야, 시장님께 저는 진짜 엎드려서 절 한번 해드리고 싶네요. 언제 우리가 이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을 만듭니까? 우리 윤병태 시장님께 정말 뜨거운 박수 한번 올립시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예. 그런데 시장님이 가수를 안 하시길 잘하셨어. 아까 뿌니도 불렀는데 그렇게 잘은 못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뭐예요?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지역사회의 발전과 또 우리들의 이런 나주 영산강 축제를 통해서 좋은 시간을 많이 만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나태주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야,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지금 뒤에도 다 계시네요. 저 뒤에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야, 대략 지금 한 2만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나주에 계신 분들 집에 안 계시고 다 여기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자, 나태주가 온 만큼 이제 신나게 놀아야 되는데 다음 노래 나태주의 용됐구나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오른손 한번 쫙 펴보세요. 자, 오른손 쫙 펴시고요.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두 개 있는 손가락 딱 잡으시고요. 본인의 머리에 붙여주세요. 그러면 용뿔이 장착이 됩니다. 자, 그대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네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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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안무 쉽죠?
네!
자, 다 같이 만들어가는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함성 박수 주세요!
자, 용불 만들고 Let's go! 자, 용불 장착하고 갑니다. 용 됐구나, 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저 용불 용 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팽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잘 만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 차고 떠난 사람 이약 물고 살았더니 봄날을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우리 나주 시민분들을 위해서요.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나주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녀 위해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자, 용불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뭐 됐다고요? 정답! 사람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나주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노래 좋죠?
네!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안무 다 따라 해주셨잖아요. 그죠?
네!
얼마나 귀여운지 아세요? 네? 제가 이 안무를 만들려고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아세요? 근데 제일 만들기 쉽고 따라하기 쉽고 하니까 우리 이번에 무대의 주인공은 제가 아닌 여기 계신 우리 나주 시민분들이 주인공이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다!
나주 영산강 축제 하면은 뭐 나주는 이미 뭐 혁신도시로서 너무 유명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전라도, 이 전라남도는 나태주한테는 참 뭔가 그냥 이 지역 자체가 구수하고 그냥 뭐 광주든 나주든 어디 목포든 다 내 고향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근데 오늘 딱 와보니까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요, 참 옆집 아짐 같기도 하고, 예, 뒷집 뭐 바깥 사돈님 같기도 하고, 예? 참 이런 분위기를 또 여러분이 나태주한테 무한한 사랑으로 또 내뿜어 주시는 덕분에 나태주가 기분 좋게 또 무대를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즐기죠? 신나죠? 재밌죠? 예, 그러니까 우리 나주 시민분들 말고 관광객분들 몇 명 오셨는지 한번 손 들어보세요. 관광객분들. 야, 이것 봐요. 이제는 나주 사람들만 즐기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오잖아요. 그죠? 어떻게 나주의 매력에 흠뻑 빠지셨나요?
네.
그래요? 괜찮아요?
네.
나주가 좋아요? 나태주가 좋아요?
나태주!
아니, 시장님한테 혼나요. 다시 나주라고 대답. 자, 나태주가 좋아요? 나주가 좋아요?
나태주!
그래도 우리가 지역은 보듬어야죠. 예? 예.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보다 나주가 좀 덜 좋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이 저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나주 영산강 축제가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앞에도 우리 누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누님들만 함성 주세요. 누님들 함성! 이것 봐, 이것 봐. 내가 선곡을 잘해왔어. 우리 누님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노래가 있습니다. 다음 노래 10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혼자 안 두겠습니다. 자, 함성 주시고 박수 주시고 음악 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다같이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하. 안녕하세요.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몰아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약속! 그렇게 약속. 나이스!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 누굽니까? 좋았어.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여자는 꽃입니다. 시작! 더 크게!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왜요? 다 했잖아요. 발차기 찾고 내려갔다 왔고 노래 불렀고 돌았고.
한 번 더!
아직 아니 나는 돌았는데 여러분은 아직 정신이 돌지 않으셨어요? 아직 부족하세요?
네!
나태주가 좀 더 하길 원하십니까? 그럼요, 그럼요. 하나 더 해야죠. 네, 하나 더 해야죠. 네. 아, 참 이게 매번 현장 가면은 분명히 여러분들하고 같이 무대를 즐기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얼굴은 왜 이렇게 매끈하고 내 얼굴은 자꾸 이렇게 땀이 나고 분명히 같이 노래 부르고 같이 춤추면서 노는데 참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여러분들 저를 신기하게 쳐다보시잖아요. 그죠?
잘생겼어!
저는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신기하고 아, 잘하네, 멋있네 이렇게 쳐다보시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을 진짜 감사하게 예쁘게 쳐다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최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눈치 안 보고 정말 아무것도 없이 이 시간을 가장 잘 즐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멋있다!
물론 오늘 무대가 끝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나태주가 다시 나주에 또 올 수 있겠죠?
네!
여러분들이 나주시 홈페이지에다가 나태주 이름 많이 언급해 주실 거죠?
네!
그럼요. 자주 봐야지 우리가 정도 생기고 그 안에서 사랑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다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 이 시간에도 나태주가 다시 한 번 더 나주에 올 수 있는 그날 위해서 우리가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자, 오른손 들고 약속. 다시 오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사랑하기!
지금처럼 우리 사랑합시다. 자, 이 세 가지 약속합시다. 준비! 약속! 자, 무조건 이 세 가지 지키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런 의미로 마지막 무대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시장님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정보석 선배님은 저 대학교 때부터 제가 수원의 교수님 하실 때부터 제가 버스 타고 다니면서 참 많이 뵀었는데 예, 교수님 참 빵집도 엄청 맛있어요. 교수님 빵집도 되게 맛있고 워낙 일부러 구윤이 형이 너무 앞에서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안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우리 시장님과 정보석 우리 영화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나주가 더 빛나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무조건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고 사랑했습니다. 안녕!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나주를 향한 나의 다같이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같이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 나주를 향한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 나주 영산강축제.